In progress.
우리는 개인적으로 우리의 일이 잘 되게 또 잘 되도록 또 내 여러 가지 많은 활동들이 잘 되도록 우리가 이런저런 여러 가지 제목들을 가지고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만 지금 세상은, 지금 이 세계는 정말로 이 창세기 6장 때처럼 사도행전 6장의 그 네피림 시대처럼 명상운동이라든지 템플스테이라든지 기운동이라든지 이런 많은 실질적인 그런 영향을 주는 이 3단체의 활동들, 또 이런 활동들이 많이 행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게 모르게 우리에게 여러 가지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영적인 많은 문제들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벌어졌던 대참사라고 말하는 그런 어떤 장소에서 여러 많은 사람들이 그 좁은 공간에 모이는 그런 일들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잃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이태원에서의 그런 일들이 벌어졌는데, 자, 이런 일들이 우리가 벌어지고 나면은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 문제가 뭐였냐, 이런 여러 가지 많은 분석들을 하고 있습니다만, 눈에 안 보이는 분명한 일들이 개개인에게 또 많은 사회단체 활동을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지금 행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특히나 명상운동이라든지 이 템플스테이라든지 기운동이라든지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사람들에게 이렇다 저렇다 말을 하거나 좋다 나쁘다 그런 얘기들을 갖다가 하기보다는, 이런 활동들을 하는 사람들이 특히나 어떤 한 가지 표현 이런 것들을 통해서 <clears throat> 눈에 안 보이는 그런 활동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우주의 능력을 내 몸에 받아들여야 된다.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자기 자신을 비워야 된다. 여러 가지 많은 그런 주문 아닌 주문들을 실제로 외우고 있고, 또 그것이 눈에 안 보이지만은 많은 실질적인 영향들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말씀을 함께 나눈 것처럼 우리에게는 3초월의 역사, 이 3초월의 역사가 아니면 이런 부분들을 이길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우리가 왜 이런 부분들을 <clears throat> 그렇게 신경을 쓰고 이겨야 된다라고, 승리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갖다가 하느냐. 보좌의 축복이라든지 시공간 초월의 역사라든지 237 운동이라든지, 자, 이런 부분들이 왜 우리가 구호는 아닙니다만 계속해서 반복해서 얘기를 갖다가 하고 있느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에베소서 2장 2절의 일들이 자행되어지고 있고 벌어지고 있는 것이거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을 우리가 쫓아가는 줄도 모르고 쫓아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영향을 받는 줄도 모르고 영향을 받고 있거든요. 많은 영적인 비밀을 알지 못하는, 영적인 사실들을 알지 못하는 그런 기독교인들조차 이런 여러 가지 많은 활동들에 영향을 받고 있고, 또 영적인 사실들을 잘 모르고 있는 목사들 같은 경우에도 그 3단체에서 나오는 이런 책들을 갖다가 보고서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자기 설교에 인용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볼 때에 어떻게 에베소서 2장 2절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가고 있다 말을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기에 거의 많은 기독교인들이 걸려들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눈에 안 보이는 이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 이 보좌의 축복, 이것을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이 자리에서 정말로 이 축복을 축복답게 누리는 보좌의 축복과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고 역사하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이 시간에 있게 되기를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창세전에 벌써 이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 개개인에게 이미 주셨고 또 그것을 누리기를 간절히 원하셨죠. 그래서 창세기 2장 7절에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그가 생령이 된지라 그렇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에덴에서의 모든 축복을 전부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생겨서 우리가 이 모든 성삼위 하나님의 이 축복을 완벽하게 뺏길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도 남김없이.
이 창세기 3장 15절에 이 흑암의 역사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전부 다 앗아간 것입니다. 다 빼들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clears throat> 인간에게 나타난 것이 흑암의 역사, 이 사탄의 역사, 이게 활동하기 시작했는데 어느 정도까지였냐? 인간을 완전히 근본을 뿌리채, 송두리째 흔들어 버렸기 때문에 에베소서 2장 2절이 그때부터 적용된 것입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갔는데 영혼까지 완전히 뺏겼으니까 삶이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로지 육신적인 성공, 이것만이 전부인 것처럼 인간은 거기에 매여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자기에게 개인적으로 영적인 문제가 어떤 문제가 어떻게 오는지 알지도 못하면서 계속해서 끌려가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더더욱이나 필요한 것이 뭐냐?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순간 우리에게는 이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본격적으로 일어나는데 어떻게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있는 자리, 우리가 가야 될 곳, 우리가 만나는 사람, 우리의 활동 모든 범위 내에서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나느냐? 말씀으로, 구원으로, 성령의 역사로 그렇게 일어나는 거죠. 그 자리에 주의 천군 천사들이 역사하게 돼 있고 흑암의 나라는 결박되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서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이 누려지고 그 역사가 이루어지고 나타나기를 우리가 간절히 기도한다면 흑암 세력이 결박되어지고 저주와 재앙이 떠나가고 지옥 모든 배경들이 전부 없어지는 그런 중요한 일들이 우리 개인, 가정, 가문에 나타나야 될 그 영적 문제들이 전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말입니까? 시공간을 초월해서, 시공간을 초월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우리 개인이 바로 이 하나님의 이 시공간 초월의 역사를 찾아내야 돼요. 우리가 어떻게 이 축복을 갖다가 만들 수 있겠냐? 사탄은요, 간단하게 만들어요. 시공간 초월의 문화를 만들어요. 시공간 초월의 문화. 시공간 초월의 문화를 어떻게 만들어냈습니까? 명상운동, 템플스테이, 기운동. 그래서 자기 자신을 비우라. 그러면 하나님, 하나님 할 필요 없어. 너가 하나님이야.
너 자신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너가 원하는 게 있으면 마음먹은 대로 되는 거야. 그리고 템플스테이 가면은 가르치는 게 있죠. 이 전부 사탄의 문화거든. 너 자신을 비우라는, 우주의 능력을 너에게 빨아들이라는 기운동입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우리는 우스갯소리로 하고 저런 거 한다고 뭐 되겠냐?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갖다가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인 영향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실질적인 영향. 이게 이번에 뭡니까? 할로윈 데이 한다고 일주일을 갖다가 막 떠들고 사람들이 모이고, 그럼 뭐가 있다고 그게 모이겠습니까? 사람들 뭐 분장한 거, 변장한 거, 그거 본다고 모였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아마 그럴 것입니다. 그거 본다고 그게 구경거리라고 전국에서 기차 타고 올라오고 비행기 타고 올라오고 버스 타고 올라오고 자기 개인차 몰고 올라오고 그렇게 와가지고 그거 구경한다고 모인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 실질적인 영향을 주는 멤버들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마약이 자행되어지고 알코올이 뭡니까? 뭐 완전히 뭐 술판이 벌어지고 뭐 그게 다 술 먹는 게 잘못된 건 아니죠. 술 먹는 게 무조건 또 잘못된 건 아닌데 거기에서 뭐 마약이 뭡니까? 막 난무하고 폭력이 난무하고, 자, 이런 일들이 전부 실질적인 영향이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나중에 바로 에베소서 2장 2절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라가는 그 일들에게 걸려들어 버려요. 모르니까. 이 위력이 어떤 것인지 모르니까. 뒤에서 몇 명의 이 흑암을 움직이는 그런 존재들이 계속해서 이 명상운동, 템플스테이, 기운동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영적인 세계를 뒤흔들거든요. 영적인 세계를 뒤흔드는데 세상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알지도 못하는 그런 일들이 막 벌어지게 되는 거죠. 사탄은 이렇게 시공간 초월의 문화를 만들어내어서 사람들을 얽어매고 가두고 걸려 넘어지게 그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그렇다면 뭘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나 합시다. 이거 가지고는 절대로 흑암 세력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기도나 합시다가 아니라 기도가 전부인 줄 아는 자가 정확하게 나와야 되는 거지. 정말로 24의 축복이 뭔지를 아는 사람들이 나와야 돼요. 24의 축복을 정확하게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때에 우리가 잠시 잠깐 5분 기도하는데도 하나님의 역사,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벌어지는지 그 영적인 비밀을, 영적인 사실을 아는 자가 나올 때 우리가 돌아오는 주일에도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히는데, 모든 사람들은 영적인 문제에 사로잡히는데, 이 영적인 비밀, 이거 아는 자가 나올 때에 하나님은 25의 역사로, 이거는 우리 개인의 능력이 아니지요. 그게 영혼으로 우리 영혼을 완전히 사로잡고 삶을 사로잡고 인생을 사로잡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영적인 작품이 나오는 것이, 이 시공간 초월의 문화를 사탄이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을 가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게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237의 응답으로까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237이 되는 것이고, 교회가 237이 되는 것이고, 우리의 산업, 사업이 237이 되는 것이고, 우리 렘넌트의 학업 237이 되는 것입니다. 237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의 진짜 축복이 나타나는데 그게 바로 빛의 경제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 빛의 경제가 우리가 만들어낸다고 되는 그런 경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축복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문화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빛의 문화가 우리 개개인에게 또 우리 교회에 우리의 산업에 회복되어지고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어두움의 문화가 없어지는 거죠. 이 어두움은요, 빛이 들어와야 그래야 해결되는 거니. 자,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가 진짜 이 순례자의 기도, 참된 기도, 진짜 기도, 393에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창세전에 허락하시고 성육신 해서 우리에게 부활하심으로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이 놀라운 393의 영적인 이 축복을 우리가 오늘 이 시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정말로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귀중한 이 축복이 우리에게 온전히 회복되어지게 하옵소서. 1, 2분간 통성으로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시고 우리 개인과 산업과 교회 또 각 기관들 예수 놓고 통성으로 합심해서 15분, 20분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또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